안녕하세요, 재미 파이널
먹스물입니다. 오늘은 불닭볶음면이요.
먹으러 왔는데
오늘은 진짜 잘 못 먹는데
뭔가 준비를
피자는
아니, 먹겠다고 자기네들이 해달라면 그래서 뭘 못 먹어.
아, 왜 먹겠다고 했어?
먹고 싶으니까.
네, 근데 잘 먹겠습니다.
충분히 할만 하지 않아.
다음.
이건 좀 괜찮나?
가만히 있으니까 매워.
재현님, 천천히 드세요.
Yes.
바꿔볼래?
그래, 한 입만 더 먹게.
오케이.
체인지. 재현아, 그만.
체인지.
자, 이번엔 치즈불닭.
그럼 우리 2분이 넘었으니까 영상 마무리 할까요?
좀 일단 할까요?
인사해주세요.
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